자, 리플 형들 들어야죠. 리플 뉴스입니다. 리플 뉴스 갑시다. 흑반님들 흑화. 자, 흑우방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리플전 존버 흑우방에서 리플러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리플 SEC 소송판사 8월 30일 증거 배제 신청 마감이랍니다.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미등록 증거 판매 소송을 지속적으로 추적해온 미국 연방검사 출신 변호사 제임스 K. 필란 형에 따르면 리플 SEC 소송 담당 지방판사 아날리사 토레스가 28일 날 공식 문건을 통해서 전문가의 증언을 채택 증거에서 배제하자는 내용의 신청을 8월 30일 전 마감해야 되며 약식 재판을 위한 신청은 11월 15일 전 마감돼야 된다는 내용을 명령으로 소송 당사자들에게 전달한 것으로 나타났답니다.